평화는 언제 오시려나, 전쟁 소리만 흉한이 들리는 지구. 시청자 여러분, 정말 평화 그립습니다. 요 동그란 지구에 생명체들이 안타까운 마음에서 제가 지구에 평화라는 그런 글씨를 쓰게 된 겁니다. 서로 아웅다웅은 하지만 아름답지는 못하지만 형제들도 다툼이 있지만 말입니다. 비극적인 전쟁이란 두 글자를 지울 수도 있는 것 또한 생명체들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형제처럼 건들지 않으면 너는 너대로 사는 방식대로 살다, 우리는 우리 방식대로 살다. 한 누가 뭐라고 그래요? 건들지 않는데. 건들까봐 정말 시청자 여러분 안타깝습니다. 지구 평화를 부르짖는 한 사람으로서, 생명체로서 말입니다. 그 무기가 뭡니까? 생명체를 죽이는 거 아닙니까? 왜? 죽여야지 그 땅을 내가 차지하니까. 내 것이 되니까 말입니다. 저는 정말로 진짜 전 세계 국방 예산이 얼마입니까? 커다 내 몸, 응? 내 나라 지키려고, 내 국민 지키려고 돈을 쏟아붓는 거 아닙니까? 그거로 제가 예언컨대 우주 개발에 따르면 저는 예언 추측하는 자입니다. 분명히 생명체가 있는 행성을 발견했으리라고 확신합니다. 아, 그 행성 가서 살고 그쪽에 있는 생명체들도 여기 와서 살고 그걸 갖다 그냥, 예? 생명체를 그냥 죽이는데 혈안이 돼가지고서니 거기다가 돈을 갖다 그냥 쏟아부었으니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동감하실 거예요. 저 양반 말이 이건 구십구 점 구가 아니야. 이 금도 아닌 백일 거다. 아, 서로 형제처럼 가족같이 지내면 무기가 뭐 필요했어요? 그 돈이 얼마입니까? 정말 진짜. 그거로 지구자연한테 그래서 둥글게 준 건데 그걸 지금 엉뚱한 데다 쓰고 있다 보니 수억 경년, 조조 경년이 지금 여섯 번째까지 굴러온 거 아닙니까? 정말로 진짜 안타깝습니다. 제일 계 생명체가 왜? 아, 이게 그냥 인류고 동식물이고 어류고 색깔, 모양, 행동, 생각이 그냥 제멋대로 살다 가겠노라고 하는데 저 혼자 해보는 저한테 아우 정말 진짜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저렇게 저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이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저거 뭐 그, 이, 어떻게 뭐, 예? 뭐래도 뭐 저는 지구자연 저 위에 위에 계신 분들하고 하는 평화 기원인 방송이기 때문에 저는 영입니다.
돈을 트럭으로 갖다 오셔도 저는 영이에요. 말 그대로 봉사입니다. 그것도 영봉사. 평화라는 두 글자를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밉던 곱던 아니든 말든 평화라는 두 글자만 저는 꽃을 피워놓고 올라가면 저는 꽃가마 타고 그냥 제가 아주 웃으면서 박수치면서 올라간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. 오직 지구의 평화입니다. 그것만 알아주시고 손가락질을 하셔도 좋고 칭찬을 해주셔도 좋고 저는 거기에 개의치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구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